안녕하세요. 자, 오늘부터 저는 휴가를 갑니다. 휴가는 이제 코로나19 때문에 좀 특별한 휴가를 좀 준비를 했습니다. 테마는 또랑을 찾아서. 오늘 2박 3일 일정으로 떠나는데요. 이번 여행에 이제 하지 말아야 될 것 세 가지가 있습니다. 그 중에 하나는 고속도로를 타지 말 것. 국도로만 갑니다. 국도 또는 지방도로로만 가고요. 그리고 3일 동안 술을 마시지 않는다. 제가 원래 맥주를 상당히 좋아하는데 요 3일 동안은 술을 마시지 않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친구들에게 연락하지 않을 것. 오로지 혼자 여행입니다. 그리고 뭐 계곡이나 바다나 이런 곳 가지 않고요. 시골에 있는 어떤 도랑 있죠. 냇갈로만 사람이 없는 곳에, 만약에 갔는데 사람이 한 명이라도 있다. 그러면 저는 다른 곳으로 떠납니다. 철저하게 혼자만의 시간을 좀 보내보려고 합니다. 3일 동안의 여정이 글쎄요, 뭐 이렇게 편안한 일정은 아니겠지만 그래도 저만의 시간을 한번 가져보는 그런 3일을 지내보려고 합니다. 이게 3일 동안에 좀 여러 가지 생각도 좀 하고, 또 뭐 단순하게, 하여튼 이번 여행은 목적도 없습니다. 목적지도 없고 그냥 길 따라 가다가 좋은 곳이 있으면은 자리 잡고 물놀이 좀 하다가, 그리고 차박입니다. 차에서 자는 겁니다. 3일 동안. 그래서 아무 생각 없이 한번 여행을 해보려고 합니다. 그건 제가 지금까지 지내오면서 이렇게 혼자 가는 여행은 처음이에요. 처음인데 좀 아무 생각 없이 떠나는 거지만 그래도 제가 곰곰이 지금까지 살아온 그 뭐 인생이라고 하긴 좀 그렇지만 지금까지 내가 어떻게 살아왔는지 한번 반성도 해보고 또 앞으로 또 어떻게 살 건지, 이웃을 위해서 어떻게 내가 살 건지를 한번 더 생각해보고 그런 의미 있는 그런 여행 일정을 잡았습니다. 혼자 떠난 여행은 처음이기 때문에 좀 약간 뭐 좀 불안하다기보다도 좀 약간 좀 걱정은 되는데 또 기대도 됩니다. 과연 어떤 기분일까 뭐 이런 생각도 들어요. 하여튼 지금 바로 이제 출발을 할 건데, 아까 말씀드린 대로 목적지도 없습니다. 그냥 국도 따라 지방도 따라 가다가 좋은 곳이 있으면은 자리 잡고 바로 차박을 준비하는 그런 일정으로 다녀보겠습니다. 제가 중간중간에 이렇게 영상을 올려서 또 소개도 하고 제가 지내는 3일 과정을 다 담아가지고 이렇게 올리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리고 혹시 여러분들도 지금 뭐 코로나 때문에 휴가지만 코로나 때문에 아무것도 갈 수 없다 뭐 이런 분들 많이 계실 거예요. 뭐 요럴 때 이렇게 혼자 떠나는 여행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하여튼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까 한번 계획해 보세요. 뭐 1박도 괜찮고, 저는 뭐 3일간 가지만 새로운 어떤 그 또 뭔가를 좀 얻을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기대를 합니다. 자, 그럼 지금부터 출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가겠습니다. 와, 여기 아직도 있네요. 도와 도사의 경계입니다. 옛날에 제가 여기 30년 전에 한번 오토바이 타고 왔을 때 경찰관들이 검문하고 있었거든요. 근데 그 다리가 그대로 있어요. 역시 이 국도로 이렇게 다니니까 또 이런 모습도 보네요. 30년 전 오토바이 타고 돌아다닐 때 생각이 납니다. 네, 지금 수원서 떠난 지 1시간 반 됐는데 지금 1번 국도로 계속 달리고 있습니다. 역시 국도로 갔을 땐 아주 뭐 경치도 좋고 아주 좋은데 한 가지 흠이 시간이 많이 걸려요. 근데 뭐 전 특별히 뭐 시간에 구애받는 여행이 아니기 때문에 많이 더 1번 국도 열심히 달리고 있습니다. 상당 산성을 지나가고 있습니다. 노래는 마음을 들고양이네. 지금 병점에서 정확하게 출발한 지 3시간 됐습니다. 3시간. 국도로만 온다 확실히. 저녁 진짜 좋은데.
네, 병점에서 4시간 30분 만에 이곳을 찾았습니다. 여기가 주소지가 어디지? 상주인가? 내비에도 안 나옵니다. 주소가. 괜찮은 것 같아요. 아무도 없는데. 말 그대로 또랑이니까 물은 깊진 않죠. 그리고 뭐 이렇게 해놓은 거 보면은 누군가가 왔다 간 것 같기도 하고요. 저 위에는 작은 폭포가 하나 있습니다. 폭포. 한번 가볼까요? 물고기는 조그만한 물고기들. 송사리죠, 송사리. 저기 폭포가 있군요.
폭포가 있습니다. 폭포. 이 정도 폭포면은 뭐 또랑에서 이런 폭포가 있다는 건 대단한 겁니다. 여기 물고기도 있을 것 같은데 좀 약간 깊을 것 같긴 해요. 오. 일단 제 배꼽까지는 올 것 같습니다. 오, 깊어요. 낚시해도 되겠습니다, 여기. 낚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으아, 깊다, 깊어. 아, 낚시하면서 생각. 자, 지금부터 낚시를 해보겠습니다. 낚시. 여기가 냇가리지만 고기는 좀 있어요. 그리고 제가 초등학교 시절에 저수지에서 낚시 왕이었었거든요. 왕. 예. 밑밥은 밀가루로 썼습니다. 밀가루에다 참기름 섞어서. 저 어렸을 땐 떡밥 살 돈이 없죠. 예, 그래서 집에서 밀가루 몰래, 엄마 몰래 먹을 밀가루도 없는데, 예, 조금 한 주먹 집어다가 밀가루 밑밥으로 해서, 예, 낚시를 했습니다. 제가 한번 여기서 <laughs> 보여드릴게요. 낚싯대도 긴급, 예, 준비했어요.
오늘은 2일차인데요. 어저께는 경북 화남면 산골짜기 있었고, 오늘 아침 일찍 먹고 지금 한 8시쯤에 그 주변으로 왔는데, 지금 보니까 상주 화북면이에요. 화북면은 우리 아버지 고향이기도 하죠. 우리 형님들, 누나들 다 여기 화북면에서 태어났고, 저만 보은에서 태어났습니다. 예, 아버지가 이사를 가신 거죠. 바로 옆 동네요. 보은하고 여기하고 보니까 바로 저 속리산 경계선 하나 있고, 지나가다 보니까 여기 괜찮은 데가 있어요. 그래서 한번 서봤습니다. 예, 물도 괜찮고요. 그리고 제일 마음에 드는 게 그 바위가 하나 있습니다. 바위. 예. 요 바위에 딱 올라가서, 근데 어떻게 올라가나? 올라갈 수 있을라나? 여기를? 위험하긴 한데, 여기에 딱 올라가서 낚시를 하면은 어떨까? 예, 그래서 잠깐 서봤습니다. 여기서 차박할 장소는 아닌 것 같아요. 여기서 잠시 그 그늘이 졌기 때문에 한 시간 정도 후면에 이쪽에 이제 해가 들었을 것 같아요. 그때까지 여기서 잠깐 쉬었다 가겠습니다.
송어 낚시 중입니다. 송어 낚시. 근데 입질도 안 해요. 막 팔뚝만한 다 크기인데 펄떡펄떡 뛰긴 하는데 입질을 안 하네요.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. 뱀. 뱀입니다. 뱀. 물뱀인가? 물에서 놀고 지랄해 이거. 야, 가! 절로 가! 오, 이놈의 새끼 봐라. 에, 절로 가! 일로 오지 마! 네, 오늘 3일째 아침입니다. 예, 요 계산인데 여기서 이제 국도 타고 강원도 쪽으로 좀 넘어갈까 합니다. 국도 타고 가다 보면 한 3시간 정도 걸릴 것 같아요. 그 정도니까. 오늘 아침에 해 뜨는 거 좀 보려고 그랬는데 해가 안 뜹니다. 예. 자, 이제 저는 강원도로 출발하겠습니다. 박달재입니다. 박달재. 강원도로 넘어가는 길에, 괴산에서 강원도로 가는 길에 지금 충주 지나서 제천 쪽으로, 예, 저는 이 박달재로 지금 넘어가고 있습니다. 이쪽으로 넘어가긴 처음이에요. 이쪽 제천에 많이 갔었는데, 이 길로 넘어가는 건 오늘이 처음입니다. 식당이 하나 있네요. 여기도 매미 소리가.
여긴 박달재입니다. 박달재. 강원도 무릉도원입니다. 무릉도원.